안녕하세요, 조카니아입니다. 오늘은 이 트랙터 헤드와 그리고 샤시를 분리하고 결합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오늘 영상은 추레라 업계에 계신 선배님들이나 경력자분들은 보실 필요가 없어요. 예. 아직 추레라에 입문하시지 않은 예비 준비생분들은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영상입니다. 자, 그러면 차근차근 이제 분리하는 것부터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40피트 라인 샤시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에 있는 요 조스트라고 써 있는 샤시와 트랙터를 이어주는 부분을 coupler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헤드와 샤시를 이어주는 각종 배선들이 있어요. 분리하려면 일단 배선들부터 빼줘야 됩니다. 배선 한번 빼볼게요. 자, 배선은 뺐고요. 자, 그 다음으로 해줘야 될 게 <clears throat> 아까 말했던 이 coupler와 샤시를 <clears throat> 분리해줘야 됩니다. 이 안전 발을 당기면 돼요. 당겼죠? 잘 당겨졌나 확인시켜드리면, 자, 보이실런가 모르겠는데, 잠겨있던 걸쇠가 풀렸습니다. 그 다음에 해야 될 거, 샤시 분리하고 나면 지금 바닥에 이렇게 떠 있잖아요. 이게 쿵 떨어지면 안 되니까, 자, 이 랜딩 기어를 내려줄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분리를 위한 준비는 끝났습니다. 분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여기까지가 이제 분리예요. 자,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kingpin이라고 합니다. 저 kingpin과 망짝의 요 부분이 결합이 되는 건데, 아, 망짝이 아니라 죄송합니다. 커플러의 요 부분이 결합이 되는 거고요. 걸쇠 보이시죠? 여기 걸쇠가 있을 거예요. 저 걸쇠랑 kingpin이, 저 걸쇠가 kingpin에 걸려야 됩니다. 지금은 이제 오픈되어 있는 상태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결합하러 한번 가볼게요. 네, 성공적으로 결합이 되었고요. 결합이 잘 되었는지, 과연 kingpin하고 커플러가 잘 체결이 됐는지는 밑에 들어가서 한 번 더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. 실제 육안으로 보면 커플러에 있는 걸쇠가 kingpin을 딱 잡아줘서 체결이 잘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게 조명이 있었으면 잘 보였을 텐데 좀 아쉽네요. 그러면 또 이제 에어선과 전기 배선들을 또 결합을 해줘야 되겠죠. 그것도 자, 이제 한 가지 더 해줘야 돼요. 바로 지면에 닿아 있는 랜딩 기어를 다시 올려주는 것. 요게 이제 마지막 마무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후, 숨차네요. 이거 좀 돌렸다고. 자, 제가 지금 찬 샤시는 이제 20피트 샤시예요. <clears throat> 길이가 짧은 20피트 컨테이너만 전용으로 상차하는, 예, 짧은 샤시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영상이 <clears throat> 초보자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저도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몰랐던 분야라서, 예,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